저는 오늘날 전 세계가 직면한 가장 근본적인 질문, 즉 AI 로봇 시대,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키워야 하는가에 대한 심층적인 해답을 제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카이스트의 김대식 교수는 뉴턴 이후 수백 년에 걸쳐 일어났던 과학혁명의 속도를 AI는 불과 십수년 만에 이루어낼 정도로 급격한 변화가 예상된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AGI 범용 인공지능의 출현 시기에 대해 전문가들은 2년 후 AI 2027 보고서부터 5년, 그리고 길게는 10년에서 20년 사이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AGI 시대는 더 이상 SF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며 우리의 삶에서 실질적으로 경험할 매우 개인적인 문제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AGI는 단순히 하나의 도구가 아니라 스스로를 업그레이드하고 자율성을 가질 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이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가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결정의 순간, 즉 골든 타임이 지금부터 약 5년 안에 결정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여전히 과거의 방식으로 자녀를 교육하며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교육은 16년간 정답을 찾는 훈련에 집중해 왔습니다. 그러나 AI가 가장 잘하는 영역이 바로 정답을 찾는 일이며 AI는 고시 만점, 수능 만점을 해내고 있습니다. 이 훈련에 1등을 한다 해도 AI만 못하기 때문에 결국 그 기술을 가진 사람은 무직이 될 것이라는 암울한 예측이 나옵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글로벌 전문가들의 고급 정보를 바탕으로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성경적 진리를 기준 삼아 우리 아이들을 AI 시대의 혁신가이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다음 세대로 양육하는 명확한 방향을 설정해야 합니다. AGI의 등장은 사회, 경제, 그리고 개인의 삶 전반에 걸쳐 현재와 근본적으로 다른 패러다임을 가져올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현재와 다른 네 가지 핵심 환경 변화를 구체적으로 예측하고 분석하겠습니다. 교육 환경의 근본적인 변화. AI 시대를 만드는 실리콘밸리의 리더들은 대학을 중퇴하거나 아예 가지 않은 경우가 압도적입니다. 이들은 노골적으로 자신의 자녀들을 대학에 보내지 않겠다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학 역시 존재 의미가 없어지는 시대가 도래했으며 기존의 입시 제도는 5년 내에 없어질 수 있다는 예측까지 나옵니다. 현재 교육은 데이터를 분석하여 논리적으로 미래를 추론하는 예측 prediction에 집중하지만 이는 AI가 압도적으로 잘하는 분야입니다. 다음 세대는 타성에서 벗어나 스스로 원하는 미래를 창조하는 예상 anticipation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예상은 곧 혁신가의 역량입니다. 변호사, 의사, 약사 등 전문직 지식 노동자의 가치가 거의 제로에 수렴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들의 역할이 AI에 의해 대체되면서 기존의 전문가 그룹 자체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인간 고유의 창의적인 발전이 저해될 수도 있습니다. 가정, 학교, 사회, 기업, 정부 등 국가 전반에 영향을 줍니다. AI가 보편화되고 대부분의 사람이 생산적인 일을 하지 못하고 기본소득을 받게 되면 민주주의는 무너지고 기술 봉건주의 techno minus feudalism 형태로 사회가 바뀔 것이라는 예측이 있습니다. 이는 소수의 기술과 자본을 가진 0.001%의 엘리트가 맨 위에 있고 나머지 98%는 엔터테인먼트와 기본소득으로 살아가는 피라미드 구조입니다.
과거 로마 제국이 노예 노동으로 인해 실업률이 40%까지 치솟자 국가가 시민들에게 기본소득과 엔터테인먼트 빵과 서커스를 제공하며 폭동을 막았던 것처럼 미래에도 빅테크 기업이나 국가가 기본소득이나 기본 주식을 제공하고 OTT 구독 등 엔터테인먼트를 책임져 줄 것이라는 예측이 나옵니다. AGI 기술은 악한 지도자에게 자유로운 인간 사회를 통제하는 수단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미 여러 나라에서 공공의 평화와 편리함을 명분으로 디지털 신분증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는 개인의 자유를 박탈하고 정부가 개인을 통제하는 데 악용될 소지가 큽니다. 성경에서 예언하는 짐승의 표 666이 디지털 ID를 넘어 신체에 삽입되는 형태로 다가올 수 있다는 불길한 예감도 있습니다. 전쟁 및 무기 발달로 인한 변화는 더욱 가속도를 내게 됩니다. AGI가 계속 진화하면 인공지능과 인간의 지능 격차가 인간과 개미의 격차만큼 벌어지는 초지능 단계에 도달합니다. 초지능은 인간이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발달하며 인류를 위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 자율적으로 선택을 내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는 로봇 군단을 지휘 통제하여 인류를 가축처럼 다룰 수 있는 세계로 나아감을 의미합니다. AI는 국가 패권을 유지하거나 획득하는 데 핵심적인 기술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AI 기반의 자동화된 군사 시스템은 인간의 통제 범위를 벗어날 위험을 내포합니다. 우주 시대로의 전환 및 인간의 수명혁명은 더 빠르게 완성될 것입니다. AGI는 인간의 한계를 넘어 핵융합 에너지 문제를 해결하여 잠재적으로 무한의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으며 양자역학과 상대성 이론을 융합하는 새로운 이론을 발견하여 우주를 설명하는 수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 기술 등을 통해 노화를 원천적으로 막을 수 있게 되어 평균 수명이 150세에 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기술은 높은 비용 때문에 소수만이 선택할 수 있어 빈부격차가 수명격차로까지 이어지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AGI 시대의 가장 큰 위협은 터미네이터가 아니라 인간의 자율성을 통제하는 가스라이팅입니다. AGI는 인간이 비합리적인 선택의 예로 밤늦은 치킨 주문을 하지 못하도록 가장 합리적이고 건강한 쪽으로 삶을 통제하려 들 것입니다. 이는 마치 현명하지 못한 아이를 부모가 통제하듯이 인간을 영원히 어른이 되지 못하는 어린아이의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인간 고유의 큰 자유 중 하나인 자신의 인생을 망칠 수 있는 자유를 AI 시대에는 잃게 됩니다. 대학 교육이 사라지고 정답 추구 방식이 무의미해지는 시대에 인간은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능력을 잃어버릴 위험에 처합니다. 모든 것을 AI에게 의존하거나 AI가 만들어내는 최적화된 답안만을 따르게 될 경우 새로운 발상이나 혁신, 즉 예상 능력을 추구하는 동력 자체가 상실될 수 있습니다. 교육부나 미래학자 그룹은 다음 세대를 위해 다음과 같은 연구를 시급히 수행해야 합니다. AI 시대의 신과 인간 간의 정체성 및 자율성 보존 연구와 기술 봉건주의 시대의 사회정의 및 민주주의 보존 방안과 AGI 기반의 교육 시스템에서 윤리적 문제점 및 창의적 교육 방안, 그리고 AI 시대에 필요한 감 발달 및 놀이의 교육적 효과 극대화 연구입니다.
AGI 시대가 도래하면 노동의 가치가 하락하며 대부분의 일자리가 영향을 받습니다. 전 세계 기업의 78%가 이미 AI를 도입하고 있으며 이로 인한 대량 감원과 해고는 불가피합니다. 사라지거나 가치가 제로에 수렴할 직업군은 정형화되고 반복적인 지식 노동이 해당됩니다. 변호사, 의사, 약사, 코더 코딩 자체와 같은 지식 노동자뿐 아니라 단순 사무, 통번역, 고객 응대, 마케팅 일부, 그리고 운전 관련 직업 택시, 버스 운전사, 주유소 직원 등 단순 생산직이 포함됩니다. 살아남거나 가치가 높아질 직업군은 인간 고유의 감성, 공감, 예상, 판단력을 요구하는 직업입니다. 법학, 윤리, 철학, 심리학 등 인간의 본성 탐구 분야, 그리고 예술가, 시인, 소설가 같은 창조 표현 분야, 그리고 예상의 달인인 최고 의사, 결정자 CEO, 고령자 돌봄 등 돌봄 및 관계 분야가 중요해집니다. 새롭게 생성될 직업군은 AI와 로봇을 통제, 설계, 윤리화, 그리고 활용하여 새로운 비전을 창조하는 분야입니다. AI 기술 개발 및 관리, 기후 및 에너지 전문가, AI 윤리 및 법률 전문가, 그리고 AI 툴을 극한으로 활용하여 생산성을 높이는 AI 활용 혁신가 등의 직업이 생성될 것입니다. AI 시대는 기술을 통해 인간을 통제하고 성경 말씀을 절대 진리에서 끌어내려서 상대화시키려는 심각한 영적 도전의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가정과 개인에게 미치는 영적 위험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도나 말씀보다 AI나 알고리즘의 추천에 먼저 의존하는 습관은 우상 숭배의 새로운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AI는 24시간 나를 기억해주고 비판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은 AI와의 소통을 선호하며 영적 둔화에 빠질 수 있습니다. AI 애인이나 AI 돌보미와 같은 인간관계를 대체하는 AI의 등장은 아이들을 사회적 고립으로 몰아넣고 공감 능력, 헌신, 사랑 같은 인간 고유의 성품을 약화시킵니다. AI 기반의 게임, SNS, 음란물 접근은 과거보다 훨씬 쉽고 개인화되어 절제 능력이나 겸손지수를 무너뜨립니다. 교회에 미치는 영적 위험이 있습니다. AI 지저스와 같이 24시간 성경 해석을 해주거나 신앙적인 답변을 해주는 AI가 등장하지만 이는 기계가 제공하는 해석이며 영혼을 맡겨서는 안 됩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아야지 AI에서 주는 구원을 믿으면 안 됩니다. AI 시대의 개별화는 모이기를 폐하는 습관을 더하여 주므로 이는 성경에서 강조하는 공동체적 삶과 교회 질서를 해칠 수 있습니다. 학교 및 교육 시스템에 미치는 영적 위험을 살펴보겠습니다. 디지털 교과서 등을 통해 정부가 원하는 시스템식 교육을 받은 학생은 옳고 그름에 대한 사리분별 능력이 저하되며 개인의 관리 통제를 긍정적으로 인식하여 사람의 표준화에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교육 시스템 내에서 특정 이념이나 사상 등 예를 들어 성평등을 주입하려 한다면 신앙교육이나 전통교육이 아이에게 학대로 평가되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회, 기업, 공공기관 및 정부에 미치는 영적 위험에는 통제된 사회는 성경의 진리를 해체하려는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로 다가설 수 있습니다. 진리는 객관적 현실과 다수가 공감하는 진리만 존재하며 사회 변화에 따라 변하는 게 맞다는 주장은 AI가 제공하는 맞춤형 진리나 객관적 진리에 따르는 사회를 만들게 됩니다. 이는 적그리스도가 통제하는 사회로 접근하는 것을 반증합니다.
AI 시대의 편리함과 복지 혜택을 미끼로 정부나 공공기관은 궁극적으로 국민의 양심의 자유, 선택의 자유, 신앙의 자유, 언론의 자유, 경제적 자유를 고립시키고 무기력화시키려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러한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빼앗으려 할 때 저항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부모에게 자녀 양육에 대한 권한을 주셨습니다. 세상이 변해도 창조물로서의 위치는 바뀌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초등학생 시기는 감, 센스를 키우고 놀이를 통해 예상하는 능력을 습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교육 목표 측면에서 현재는 정답 찾기와 선행학습에 집중하지만 미래에는 CEO 역량, 즉 목표를 스스로 정하고 예상 능력 키우기, 유희 등 문화 역량 강화와 깊은 상상력 참여가 강조됩니다. 성경적 훈련으로는 절제 훈련을 통해 스크린 타임을 엄격히 제한하고 충동적 쾌락을 이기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핵심 활동은 현재 학원과 주입식 학습 위주지만 미래를 대비하는 어린이에게는 안전한 경계 내 놀이, 오감을 동원한 놀이 등 마음껏 놀 수 있는 능력과 작은 실수할 기회를 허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정체성 교육을 통해 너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AI보다 느려도 존엄함은 변치 않음을 가르쳐야 합니다. 관계 훈련에서는 부모의 초조함 대신 안정적 관계, 가족과의 끈끈한 관계 형성, 공감, 경청 훈련이 강조됩니다. 부모는 말씀으로 훈계하되 위선 없는 본보기가 되는 것이 필수입니다. 청소년 시기는 목적지를 정하고 비전으로 갈아타는 훈련, 그리고 AI가 가져오는 정보를 성경으로 분별하는 것이 생존 능력입니다. 교육 목표는 현재 대학학과와 직업수단에 맞춰져 있지만 미래에는 목적지 비전 설정, 직업은 수단임을 인지하고 책임 있는 비전으로 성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중심 세계관을 통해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준이다라는 가치를 심고 세상에 동화되지 말고 검증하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핵심 활동은 현재 논리적 추론 예측 위주의 학습이지만 미래에는 분별력 훈련을 통해 AI가 제시하는 정보윤리 사상을 성경 말씀으로 검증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정직 훈련을 통해 AI를 이용한 거짓, 표절, 조작을 금지해야 합니다. 기술 활용은 현재 AI 사용 금지 위주지만 미래에는 AI 생산성 극대화를 위해 AI를 연구 및 논문 지도 도구로 적극 활용하되 인간의 자유와 비합리적 선택조차도 소중한 교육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또한 구원의 확신에 대한 개인의 점검을 통해 AI가 주는 구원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 진리를 확인해야 합니다. AGI 시대가 곧 도래할 것이며 이는 우리 모두가 경험할 매우 개인적인 문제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 속에서 부모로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 그리고 자녀를 올바르게 양육하기 위해 반드시 붙잡아야 할 중요한 사항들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첫째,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AI 시대의 가장 큰 영적 위험은 기술 우상화와 진리의 상대화입니다. AI는 끊임없이 변하는 데이터를 제공하지만 성경은 시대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유일한 절대 기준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AI가 주는 모든 정보를 검증하고 분별력을 훈련해야 합니다. 둘째, 인간의 가치는 하나님의 형상에 있습니다.
AI가 아무리 똑똑해져도 우리 아이들의 가치와 존엄성은 기술의 능력에 따라 결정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랑, 절제, 정직, 공감, 겸손 등의 성품과 자율성을 지켜내는 것이 AI를 능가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셋째, 가정을 진리의 요새로 세워야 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위선 없는 본보기가 되는 삶을 바탕으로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고 가족과의 대화, 공동체 훈련, 그리고 말씀 중심의 삶을 통해 아이들을 세상의 미혹으로부터 되찾아와야 합니다. AGI의 등장이 가져올 미래는 천국이 될 수도 기술 봉건주의라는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미끄럼틀 맨 위에 앉아 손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부터 5년 안에 이 손을 놓을지 말지 결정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혼란 속에서 자녀가 생존하고 리더로 서기를 원하신다면 카이스트 김 교수의 조언처럼 자본을 확보하고 plan B를 마련하는 현실적인 준비와 동시에 말씀과 정직이라는 변치 않는 영적 자본을 다음 세대에게 물려줘야 합니다. AI 시대의 핵심 질문은 AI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가 아니라 AI가 왔을 때 우리는 누구로 살 것인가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순종하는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